안녕하십니까. 독불이TV 구독자 여러분, 경남 지부의 안재원입니다. 예, 오늘은 이십사 년 구월 팔 일 일요일, 지금 낮 한 열두 시 가까이 됐습니다. 예, 오늘 또 향옥이와 강아지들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<laughs> 많이 컸습니다. 이제는 뭐 쥐들끼리 밑으로 툭 떨어져 가지고 견산이 더우니까 이제 밖에 나와서 흙바닥에 이렇게 있습니다. 어떨 때는 또 계집에 들어가 있고 그래서 음, 향옥이가 물어서 올렸나 했더만 이 조그마한 놈들이 여기 요 위로 그냥 기어서 빡빡 기어서 올라갑니다. <laughs> 힘도 좋습니다. 내려올 때는 굴러 떨어져 내리고 <laughs> 올라갈 때는 발발거리고 해서 겨우 올라가고 그리 들어갔다 나왔다 합니다. 밤에는 들어가 있고 낮에는 밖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. 네, 향옥이가 젖을 다 먹이고 편안하게 지들끼리 다섯 마리가 앞에 네 마리 있고 향옥이 엉덩이 쪽에 한 마리 <laughs> 숨어 있습니다. 새끼 놓고 한 오 일 정도는 향옥이를 풀어놨었거든요. 어, 뭐 용변도 좀 자유롭게 보고 그렇게 풀어놨었는데 향옥이가 풀리면은 암컷들 새끼들하고 깜지를 너무 심하게 물어가지고 뒷다리를 절고 어제도 물려가지고 명진이는 다리를 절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할 수 없이 향옥이 조금 불편해해도 묶었습니다. 길을, 줄을 좀 길게 해가지고 이 견사 앞쪽으로 조금 경사지인데 거기 올라와서 용변을 보고 하는데 이상하게 조금 더 잘 지내면 좋겠는데 잘 안됩니다. 음, 백철이 다음으로 싸움을 잘하니까 한껏 세 마리들이 꼼짝을 못합니다. 네, 강아지들이 많이 컸습니다.
앞에 요거 앞에 저 빡빡 기어 나온 놈이 제일 덩치가 큽니다. 아, 정말 이렇게 잡아보면 막 몸에 힘이 넘칩니다. 얘는 아마 좀 기성이 강하고 힘이 좋을 거로 생각됩니다. 그리고 중간에 백구는요, 쟤도 강합니다. 조그만한데 아직 뭐 더 커봐야 알겠지만, 첫날 그 향옥이가 낳고 다른 개들은 배 밑으로 있는데 요놈은 첫날부터 향옥이 배 위로 해서 등 쪽으로 올라가더라고요. 참 별난 놈이다 하고 있어. 네. 지금 이제 이래 두 번째 애는 단점이 살짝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제일 덩치 큰 쟤는 단점이 조금 해눈이 비슷하게 단점이 조금 느리게 형성될 것 같습니다. 제일 앞에 해눈도 아, 단단합니다. 단점이 살짝 보입니다. 음, 백구 수컷이죠. 앞으로 나옵니다. 향옥이는 살짝 눈곱이 끼는 게 뭔가 조금 환경이 안 좋은 것 같습니다. 오늘 안약을 좀 넣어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뭐 조금 이 산이 돼서 모기가 좀 있습니다. 그래서 낮에는 뭐 모기한테 물리는데 오후 늦은 시간이 되면은 모기들이 모기향을 안 피워주면 새끼들이 안 됩니다. 모기한테 많이 물릴 것 같아서 어, 모기향을 하룻밤에 한 두 개쯤 피우고 있습니다. 어, 모기향만 피우면은 어, 이쪽에 변사 앞에 모기향 피우는 게 있습니다. 모기향만 피우면 물지는 않습니다. 음, 향옥이가 아직 많이 더워하고 있습니다. 예, 오늘은 우리 경남지부에 강아지 다섯 마리가 다 건강하게 잘 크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. 예, 영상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